예. 국내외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철이라 공부하는데 어려울 것으로 생각하지만은 여름에 공부가 더 잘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추운 거보다는 여름이 좀 낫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여름에 휴가다 방학이다 하면은 어디 놀러 다니는 건 좋은데 그것도 어느 정도야지 지나치면은 곤란하니까, 여름에 우리는 공부를 하다 보면 여름에 책을 한 권씩 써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1년 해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나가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재미난 우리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어느 집에 들어와 가지고 아이 집구석이 왜 이렇게 쑥쑥해? 그런다고. 쑥쑥하다는 말은 더럽다는 말로 사용합니다. 응? 왜 이렇게 집구석이 쑥쑥하냐고. 또 그 사람 얼굴을 보고 아, 그 사람 아주 쑥쑥한데? 이런다고. 그 쑥쑥하다는 말이 뭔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아, 집이 쑥쑥해요. 응. 이게 우리가 대단한 말을 쓰고 있어. 우리가 쑥쑥하다는 말이요. 이게 보통 말이 아닙니다. 이게 수수백만 년 된 언어입니다, 이게. 예. 우리 훈민정음으로 표기하면은 그냥 쑥쑥하다 그렇게 돼 있는데, 예, 산스크리트 쓰면 숙하입니다, 이게. 숙하가 뭐냐면 우리가 숙명여자대학 하면 맑은 숙자예요, 이거. 요 글자가 산스크리트의 숙하하고 정확히 똑같습니다. 이 숙하고 이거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거지. 이게 동국정운에 요 숙자하고 숙자를 보면은 요 산스크리트의 숙하고 똑같아요. 요게 맑다는 건데 브라이트라는 뜻이 있어요. 좀 클린이라는 뜻이 있고, cleanse란 크리스탈 클리어. 예를 들어 수정같이 맑다 그런 말이지. 그러면 이 숙자하고 숙자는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재미난 게 있습니다. 그냥 쑥쑥하다 그러면은 깨끗하고 좋다는 뜻이요. 그런데 원래 보통 우리 쓴 말은 아, 쑥쑥해야. 뭐냐면 아쑥이야. 아자가 들어가면 그 부정이라고 그랬죠. 아, 쑥쑥해. 우리도 모르게 아자가 발음돼요.
그러면 그냥 쑥쑥하다면은 깨끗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깨끗한 맑을 청자야. 청정하다는 청자. 그래서 맑을 쑥자지만은 아자가 붙으면 부정이야. 그러니까 아 쑥쑥해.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 그냥 쑥쑥해가 아니요. 아이 집안이 뭐야. 아 쑥쑥하네 참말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더럽다는 뜻이 된다고. 이게는 아 쑥쑥은 dirty야죠. dirty요. Not clean. 그래서 이 말이 얼마나 재미있게 발전했느냐 하면은 보세요. 우리가 말할 때 아 쑥쑥해. 근데 요 아자가 들릴락 말락하게 아자가 이렇게 써요. 꼭지 없는 히읗으로 써야 돼요. 아 쑥쑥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는. 그런데 그냥 쑥쑥이 아니요. 아 쑥쑥해. 요거 이렇게 쓰면 아 쑥쑥해. 그러지만 요 점 없는 꼭지 없는 히읗하면 아 쑥쑥해. 아주 낮은 소리로 하면서 아 쑥쑥해. 근데 오늘날 우리 훈민정음이 뭐 과학적이니 뭐니 해가지고 많은 얘기들을 하면서 우리 훈민정음을 세계에 선양하고 또 국제 언어로서 뭐 해보자는 그런 그 야심찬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생각은 좋습니다. 그러나 훈민정음을 제대로 연구를 안 하고 있어. 이게 문제입니다. 훈민정음을 제대로 연구를 안 하고서 세계화다, 국제화다, 뭐 훈민정음 선양한다는 얘기는 그건 잘못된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훈민정음을 어떻게 배워야 되느냐 하는 그런 문제를 제가 얘기하면서 하겠습니다. 훈민정음은 훈민정음 해제해례, 제가 훈민정음 해제해례 28자, 훈민정음 28자 어원적 신해석이라는 책을 만들 지가 대단히 오래됐습니다. 이것도 언제 됐냐면 2005년에 만들었습니다. 근 10여 년 전에 이걸 만들었어. 그리고 재판을 다시 한 겁니다. 그런데 훈민정음 해제해례를 어원적으로 산스크리트의 그 어원과 비교해가지고 여기다가 훈민정음 해제해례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훈민정음 창제 이후 오늘날까지 수 500년, 600년 동안에 최초로 만들어낸 어원사전임, 어원적으로 해석이야. 여태까지는 이 어원적으로 해석을 못했어요. 왜 못했느냐? 어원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훈민정음 그 자체를 제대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쓸 때도 이 꼭지 없는 기웃을 썼을 때와 이 아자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것도 모르고 있어. 예를 들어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쓰면요, 요거 자라고 발음을 해야 돼요. 시옷에. 시옷에다가 가획 원리로 해서 하나 더 했기 때문에 이거 시옷에 가까운 소리지 아에 가까운 소리가 아니에요. 그걸 분명하게 알아야 돼. 왜 그러냐면은 훈민정음은 가획 원리입니다. 기역에다가 여기다 예를 들어서 하나를 가획하면은 기역이 되고, 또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하면 디귿이 되고, 여기다 더 하나 하면 리을이 되고, 이런 그 가획 원리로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을 자에 가깝다. 그 다음에 쌍, 히읗. 이거는 혀라고도 발음하지만은 켜라고도 발음합니다. 그래서 나무 판대기 보드, 나무판을 할 때 이게 판대기 있잖아요. 나무판, 송판대기. 나무판을 캘 때 혀라고도 하고 켜라고도 한다고. 그래서 이 쌍히읗은 켜의 발음하고 거의 같습니다. 이래서 이런 원리를 제대로 모르고 훈민정음을 뭐 선양한다 뭐 어쩌다고 하는 거는 대단히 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내가 계속 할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쑥쑥하다 그럴 때 안 쑥쑥하면 더럽다는 뜻이 돼요. 그런데 재미난 게 뭐냐 하면은 불교에 극락세계라고 있죠? 극락세계. 극락세계가 뭐냐면은 산스크리트로 뭐냐면 수카예요. 수카 플러스 바트 또는 바티. 그러면 요것은 수카는 아주 맑을 쪽에 깨끗한 청정하는 거. 청정. 맑고 밝은 거를 갖다가 수카라고 그럽니다. 그 밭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밭전자 쓰잖아요. 요거 밭, 밭전자라고. 그래서 맑고 밝은 밭이라 이 말이지. 이게 극락세계예요. 수카바테, 수카바티가 완전히 요건 바티요. 바치. 요거 바티. 수카바티 이거 요거는 수카바테. 예, 수카바시요. 바테. 예. 그러면 이것이 극락세계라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불교에서 극락세계는 어디 멀리 가야 되고 뭐 요단강 건너가야 되고 말이야. 무슨 황하 임진강 건너가야만이 거기 극락세계가 있는 게 아니요. 그렇게 설법을 한다든가 그렇게 가르치면은 잘못된 거예요. 불교의 원리 또 각의 원리라는 게 대단히 재밌게 돼 있어요. 아마 세계 철학 중에서 불교 철학의 원리를 따라갈 수 있는 철학은 하나도 없습니다. 세계 철학 중에서 동서 철학에서 불교 철학을 따라갈 데가 없어요. 유교다, 예를 들어 성리학이다, 또 퇴계 선생의 신유학 성리학이다, 또는 주자 선생의 성리학, 모든 것이 전부 불교 철학에서 나왔어요. 전부 불교 심성의 근본적인 원리가 전부 여기서 나왔습니다. 마음, 심자, 심성 원리. 심성의 원리가 전부 여기서 나왔어요. 그런데 재미난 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공부들을 안 하기 때문에 학자다, 교수다, 박사다 하는 사람들이 공부가 너무 시원찮아. 왜 시원찮은 걸 아느냐 하면은 제가 한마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부터 1500년 전에 원효대사가 저술한 기신론입니다. 기신론이야. 기신론인데 이 기신론이 1500여 년 지났지만은 이거를 제대로 영어로 산스크리트로 제대로 번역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학자다, 교수다, 박사다 밥 먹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번역을 못하고 있어요. 못하는 이유가 어렵기도 하지만은 첫째, 산스크리트로 공부를 안 했어요. 두 번째, 영어 실력이 너무 시원찮아요. 이건 동서 철학을 다 섭렵하지 않으면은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용기를 내가지고 이제 번역에 착수해가지고 오늘날 한 400페이지를 제가 번역했습니다. 전체 번역하면 한 800페이지가 넘을 겁니다. 여기다가 산스크리트의 그 terminology, 그 용어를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예를 들어 궁전 집을 질 적에 기둥이다, 대들보다, 뭐 중방이다, 모든 거를 완전히 그 제목을 갖고 놔야 돼. 그걸 전부 준비해가지고 척척척척 맞춰야지 집이 되고 궁전이 됩니다. 이 번역이 바로 그와 같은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우리 한국 동서 철학의 최고봉인 원효대사의 기신론이라든가 또는 열반경이라든가 법화경이라든가 등등 있지만은 총체적으로 정리한 것이 기신론입니다.
이 기신론을 번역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우리가 선양해야 되고, 우리 한국의 철학의 근원, 태도를 갖다가 정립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걸 모르기 때문에 한국에 무슨 철학이 있느냐, 이런 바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원도 발굴해가지고 동서언의 뿌리라는 사실도 알고, 또 우리가 쓰는 말 하나하나가 전부 산스크리트고 범어고 그것이 동서언의 뿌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하는 극락세계가 다름 아닌 수카바티야. 한자로 설명은 잘했어. 지극히, 이거 끝입니다. 이게 extreme end란 말이 거기입니다. Extreme end요. Extreme end를 갖다가 극이라고 그래요.